아침 몇 시에 나오세요?
아침 세 시 반에 하루 종일 하죠.
여기는 전부 다 이렇게 안주는 다 공짜예요?
예. 아니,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장이잖아요. 모란장 오일장이니까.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먹을 수 있게끔.
요거는 오리 꽁지. 초벌한 거예요, 초벌. 손님이 와갖고서 또 급한 사람은 손 넘어가거든. 그래서 해놓고서 바로 한 오 분 안에, 이, 삼 분 안에 바로 구워서 줘야 돼갖고 초벌해 놓은 거예요.
예. 이거는 뭐예요, 옆에?
이거 돼지 저기 유통.
이게 배꼽이에요?
예, 톡톡 튀어나온 거. 이거는 안 꺼놔. 꺼놓으면 딱딱해서 먹지를 못해. 근데 오리는 꺼놔도 이렇게 부드러워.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장사인데 그때 지나면 끝이잖아, 장날은. 그래서 그때 사람을 많이 안 채야지 뭐 일당이라도 벌어가지.
아, 예.
손님은 열두 시 넘어야 손님이 와요.
예.
그러니까 한 네 시간, 한 네 시간 장사하나? 준비하는 게 이틀, 이틀 준비하지, 이틀. 그 전날부터 해서 이틀 장사예요, 이틀 장사.
저희는 무조건 아침에 돼지 껍질, 뭐 오리 이런 거는 다 아침마다 삶아서, 아침에 삶아서 건져서 이따 쓸어줘야지. 그냥 구우면 안 돼요. 그냥 구우면 너무 질겨서 못 먹어요. 저희 단골 손님이 한 네다섯 분이 계신데 아예 못 드셔요. 위가 이제 약해지시고 막 이러니까. 그러면 이제 돼지 주물럭 뭐 이런 것도 해.
제가 어머님이 하시던 거 구십일 년도에 제가 장사하겠다고 달려들었으니까 올해가 딱 만 삼십 년 차 되네요. 모란시장뿐만이 아니고 오일장으로 다니기 시작한 거죠. 저는 오일장에 대한 매력도 있고 여지까지는 솔직히 다 좋았는데 이 코로나가 많이 힘들게 했죠.
어떤 날은 또 이게 하다 보면 급할 때 약간 두껍게 썰려, 두껍다 그러면 약간 곱게 쓸고 밀어보면서 그것도 감이야, 감. 어서와 누님. 우리 저 일 호 단골 고객 중에 한 분들이신데 서울 잠실에서 일부러 드시러 여기까지 오시는 거예요. 사실은 비법이랄 게 없는 게 비법인데 밀가루에다가 콩가루하고 소금만 넣고 계란 넣고 해요. 다른 거 들어가는 거 없어요. 우리 어머님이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밀가루 장사는 한 번 더 내가 팔 아프게 치대는 놈이 이긴다 그랬어요. 걔 드시는 분들 어, 여기 면발 쫄깃해 하는 게 어머님 말씀이 맞는 거죠. 내가 힘든 만큼 손님이 드시기 좋은 거죠. 한 판 밀면 저거 여덟 그릇에서 열 그릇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하루 종일 미는 수밖에 없어요.
너무 맛있죠. 우리 한 저기 이십 년 넘었을걸? 엄마가 할 때부터 다녔어요. 면이 조금 다른 데보다 좀 틀려요. 그거 자 잡숴보세요. 제가 말하는 것보다. <laughs> 맞아. 그리고 특히 양념을 꼭 넣어서 잡수세요. 양념을.
어, 진짜 면발이 살아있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습니다. 이게. 예, 국물도 짜지도 않고 얼큰하니 딱 좋습니다. 국물이.
그러니까 얌전하게 장사하면 재미없잖아요. 나도 하루 재밌게 놀다 가야지. 이게 장사하다 보면 어떤 날은 저도 힘들어서 못 흔들 때 있잖아요. 사장 어디 아파? 병났어? 왜 안 흔들어? 나는 또 오일장에 오시는 분들 내가 보여주고 내가 서비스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, 그분들이 재미를 느끼게 해주는 것밖에 없더라고요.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해본 거예요. 음, 보통 아무리 늦어도 새벽 네 시면 여기 와서 준비해요. 모르시는 분들은 오일장 좀 지저분하게 할 것 같은데 진짜 깔끔하게 해요.
배달 가세요?
예. 누가 알아준다고 그렇게 하냐 그러면 제가 하는 말 딱 그거예요. 손님들이 알아주는 거 그거 이상 없습니다. 맛있다라고 해주는 거 그 이상 뭘 더 알아주길 바래요. 내 거 맛있다고 나 찾아오면 그걸로 족한 거지.
네, 고맙습니다.